우선 어, 여기 브리넬 줌프 지역에 있는 등대 산호초를 개방하기 위해서는 여기, 여기, 여기 이 세 곳에 등대가 있는데 이 등대 위치에 가서 등대를 활성화 시켜 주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전기 전구 쪽에다가 이 마법을 사용해서 주시, 사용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빗줄기가 나가게 되는데 이 세 개의 빗줄기가 모여야 등대 산호초 던전이 오픈이 되니까 참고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등대 산호초 진행을 해볼 거고요. 입장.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던전 입장을 해주시고요. 자, 들어와서 보시면 일단은 전방에다가 shift 마법 길을 막고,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이렇게 해서 점프해서 이동하고요. 그리고 이동, 별다른 게 없으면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건너가서 일단 저쪽으로 건너가야겠죠? 상자 열어주시고 저쪽으로 건너가기 위해서는 우선 여기서 설치해 주시고 올라가서 건너가고 여기서 타기.
해서 이동해서 오면 전투가 바로 진행이 되고요. 일단 전투가 완료되면 보시면 노란색, 그리고 빨간색, 파란색 세 군데가 있는데, 저는 우선은 어, 빨간색부터 해서 파란색, 노란색 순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빨간색. 자, 이동을 해서 여기는 활성화를 시켜야 이 분홍색 부분이 어, 물체로 변하기 때문에 일단 활성화를 먼저 목표로 하고요. 그리고 일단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동해서 마법 이렇게 해서 열고 올라가서 이곳에다가 컨트롤 마법 하면 분홍색 부분이 물체로 바뀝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결이 되고, 그리고 버튼 누르고 올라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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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는 다시 막아주고 밀기, 올라가서 올라가서 건너가고 상자 열고 이동해서 자, 여기서 버튼을 누르면 내려가지는데 위로 올려서 막아주고 그 다음에 그냥 건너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소환, shift 마법 소환해 주시고 위로 올라가서 건너편으로 이동해 주시면 빨간 쪽은 다 해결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또 전투가 이루어지거든요. 이게 올 때마다 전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금 짜증이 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파란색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활성화를 위해서 이동해서 이렇게 활성화시키고, 그리고 여기서 버튼 누르고 같이 이동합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와 주시고 상자 오픈, 올라와서 우선 지나가야 되니까 막아주시고 버튼 열기 눌러서 타고 이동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에 버튼 누르고 여기다가 소환을 해줍니다. 다시 버튼 작동시키고 다시 버튼 작동시키고 탑니다. 그리고 다시 버튼, 그리고 달려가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건너갑니다. 그럼 파란색도 일단 끝이 난 거고요.
자, 일단 이제 남은 건 노란색, 노란색 이동해보죠. 여기도 이동하자마자 오른쪽에 보면 여기 바로 컨트롤 마법 쓰고 활성화는 완료됐고요. 다시 돌아가기 위한 퍼즐을 진행을 해야 하는데, 자, 내려와서 자, 이제 여기서 밀기를 눌러서 돌리고 밀기를 눌러서 돌린 상태에서 여기서 설치, shift 마법 설치를 하고 건너가서 여기서 밀기를 누르고 건너가고 여기서 상자 열고 그리고 여기서 버튼, 버튼, 아 이거 저쪽까지 가야 되니까 끝자락에다가 맞춰서 박아놓고 건너갑니다. 그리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전투를 하게 되겠죠? 자, 이제 다 진행을 했고 마지막 퍼즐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쪽에 버튼 있는 쪽, 이쪽에 보시면 길이 있는데 일단 밀기를 눌러서 작동을 시키고 밀기 누르고 올라탑니다.
올라가서 보시면 여기가 조금 복잡한데 우선 버튼을 눌러서 돌리고 돌려서 보시면 이쪽 연결된 위치에다가 설치, 올라가서 밀기 해서 저쪽 편으로 이동합니다. 저쪽 편으로 이동하고 이쪽에 버튼이 두 군데가 있는데 왼쪽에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 물줄기를 막아주는 건데 보시면 저쪽 건너편에 저게 사라지고 이쪽에 아마 활성화 될 건데, 자, 이렇게 활성화되죠. 여기가 지금 막혔죠. 자, 이 상태에서 돌리고 막은 상태에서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 위치에다가 설치를 해주고 이쪽에 보시면 이게 눌렀을 때 저쪽으로 간단 말이죠. 일단 이쪽으로 와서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시고 그리고 작동을 시-, 아 잠깐, 요건 먹고 가야지. 작동을 시키고 빨리 타줍니다. 어, 약간 뒤로 빠져 있어, 있어야 됐네요. 자, 어쨌든 넘어와서 올라가서 여기서 보시면 저 왼쪽을, 아, 저 정면 쪽을 올라가서 저쪽에 목표 지점이 있기 때문에 돌려주시고, 돌려주세요. 돌려주시고 이동을 해서 돌린 다음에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전투가 또 이뤄지겠죠? 네, 이렇게 전투가 끝나면 다 완료가 된 거죠? 올라가서 상자 열어주시고 스탬프 찍으시면 등대 산호초가 완료가 됩니다. 던전 나가기.